박근혜 전 대통령 탄핵은 온당치 못하고 억울한 측면이 있다. 탄핵까지 갈 산이냐.
피청구인 대통령 박근혜를 파면한다.
그 당시 박근혜 정부 국정농단 사건을 수사한 검사가 윤석열 당선인께서 특검 수사팀장을 맡은 검사이셨습니다. 네, 그렇다면 윤석열 당선인 수사가 온당치 못하고 억울함을 안겨준 수사라고 지금도 생각하시나요?
저는요, 그, 이, 저는 그 당시나 지금이나 탄핵까지 갈 정도야 저는 지, 그저 그 적절하지 않았다 하는 생각은 좀 변함이 없습니다. 그 당시의 그 상황이 마녀사냥 비슷하게 감성적으로 흐른 이런 여러 가지 측면이 법에 반영이 됐다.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마녀사냥 비슷하게 감성적으로 흐른 이런 여러 가지 측면이 탄핵까지 갈 정도야 저는 지, 그저 그 적절하지 않았다 하는 생각은 좀 변함이 없습니다.